Round and round, I never know why. Round and round, and it will show us way out. It's my life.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LAW Token Airdrop의 그 디앱 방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전 영상의 맨 후반부에도 설명이 나와 있긴 한데 보통 이렇게 영상을 다 끝까지 안 보는 분들이 많아서 그냥 skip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따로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LAW 토큰이란 법률 토큰이고요. 바로 전 영상에서 조금 자세히 설명되어 있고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법률 결제 토큰으로 변호사와 직접 법률 비용 지불 수단으로 사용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글로벌 LAW 네트워크 플랫폼입니다. 실제로 그 해당 홈페이지 trust 점수가 100점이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었죠. 이게 지금 현재 보면 웹사이트 해당 관련 그 웹사이트 신뢰도 점수가 100점이라는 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그 해당 관련 트위터 마찬가지로 신뢰도 점수는 100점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설명하는 건 디앱 방식이고요. 자, 총 발행량은 5억 개입니다. 5억 개이고 클레임 시 20 LAW를 지급하고 그 20 LAW당 0.001 BNB를 소모합니다. 팬케이크 스왑의 리스트 이렇게 확인되고 토큰 지금 리스트 되어 있는 거 확인되고요. 참여 링크와 contract 주소 상세 설명란에 올려놓겠습니다. 일단은 뭐 contract 주소 이용해서 해당 토큰 주소 생성하신 후에 자, 링크 여신 다음에 여시고 자, 우측 상단에 공유하기 버튼 눌러서 누르겠습니다. 눌러서 자, 복사를 하십니다. 복사하시고 트러스트 월렛으로 갑니다. 그리고 DM 여시고요. 주소창에다가 해당 주소 붙여넣기 하시고요. 완료 누르시면 자, DApp에서 이렇게 열리죠. 자, 우측 상단에 이더리움 로고 눌러서 smart chain으로 바꿔주시고요. 자, 다시 한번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조금 더 이렇게 좀 기다릴게요. 됐습니다. 자, 이 글씨가 이렇게 잘 안 보이죠. 왼쪽에 있는 건 white paper고 오른쪽에 있는 건 presale이고요. 일단 presale 눌러주십니다. 그러면 그 자리가 그 자리네요. 자, 일단 수동으로 내려갈게요. 그럼 여기까지 내려올 거고요. 여기에서 Claim Now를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0.01개의 BNB로 소모해서 20개의 LAW 토큰을 얻을 수 있고요. 자, presale의 경우 0.01개는 0.01개의 BNB를 소모하면 한번 보겠습니다. 0.01개는 200개의 LAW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20 곱하기 10이니까 딱 비례관계네요. 정확하게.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자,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입증이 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좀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뭐 presale에 참여할지 아니면 airdrop만 받을지 여러분이 결정하시고요. 0.001개의 BNB를 소모하면 20개를 받을 수 있고 0.01개의 BNB를 소모하면 LAW 토큰을 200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조금 많이 구매를 한 상태라서 추가 구매는 이제 안 할 거고요. 자, 여러분이 그렇게 구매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W 토큰이 여기 있죠. 네, 실제로 그래서 저는 조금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presale을 할지 아니면 airdrop만 할지는 본인이 신중하게 판단하시길 바라고, 자, 어찌됐든 개인적으로는 사실 좀 많이 좋아 보이는 토큰이라서 뭐 저는 조금 presale을 참여했는데 여러분은 신중하게 선택하셔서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